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행성은 글리제 504b라고 불리는 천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핑크색의 대기를 가지고 있는 행성이죠. 그런데 이 부분은 정말 이상하죠. 사실 우리가 관측한 글리제 504b의 모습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을 구분할 수 있는 사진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이 행성이 핑크색의 대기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이 사진은 시드 프로젝트의 스바루 망원경이 촬영한 것으로 글리제 504b를 직접적으로 관측한 사진입니다. 물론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서는 이 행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곳을 계속해서 관측하다 보면 이 행성에서 약간 이상한 움직임이 관측됩니다. 바로 행성이 중심별을 통과할 때 생기는 이 약간의 흔들림이 바로 그 이상한 움직임이죠. 이 움직임은 행성의 질량이 크면 클수록 모항성에 가까울수록 더 크게 나타납니다. 글리제 504b도 이런 식으로 관측되었죠. 그리고 이렇게 행성을 찾게 되면 직접 이미지를 분석해 이 행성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글리제 504b는 어떤 행성이었을까요? 글리제 504b는 목성보다 약 4배 정도 더 큰 질량을 가진 가스형 행성으로 표면 온도가 약 237도 정도 되는 굉장히 뜨거운 행성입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이 행성에 직접 서 있게 된다면 목성처럼 계속해서 행성의 중심으로 끌려 들어가게 되죠. 물론 그 전에 죽긴 하겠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 행성이 핑크색을 띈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바로 뜨거운 온도 때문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글리제 504b의 표면 온도는 약 237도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뜨거운데요. 이렇게 높은 온도로 인해 이 행성의 대기는 옅은 핑크색으로 빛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행성을 핑크색 행성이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행성의 진짜 의미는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만이 아닌데요. 현재 글리제 504b는 약 57광년의 거리에서 모항성을 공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 행성이 갖는 진짜 의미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래프는 초기 태양계에 존재하는 먼지의 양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선은 설선이라고 불리는 구역이죠. 설민석 선생님 아닙니다. 이 구역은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온도가 낮아 물이 얼음 형태로 존재하고 태양풍에 의해 밀려난 가스들이 존재하고 있어 이 구역을 기준으로 가스형 행성과 암석형 행성이 나뉘게 되죠. 또 설선 근처에서는 먼지의 양이 많기 때문에 목성처럼 거대한 행성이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청양고추죠. 글리제 504b의 모항성에도 이런 설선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설선 근처에서 만들어지는 가스형 행성만이 거대한 질량을 가지는 행성으로 진화할 수 있죠. 그런데 글리제 504b는 모항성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태양계의 설선과 비교하자면 여기쯤에서 만들어진 행성이죠. 글리제 504b가 우리의 예상대로 모항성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만들어졌다면 글리제 504b는 지금처럼 거대한 질량을 가질 수 없었을 겁니다. 이곳에 존재하는 먼지와 가스의 양이 거대한 행성을 만들 정도로 풍부하지 않기 때문이죠. 따라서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행성 형성 이론으로는 글리제 504b의 거대한 질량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 글리제 504b가 가지는 진짜 의미죠. 우리의 행성 형성 모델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글리제 504b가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관측이 필요하겠지만 글리제 504b가 주는 메시지는 조금 분명하죠. 바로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론들이 모두 완벽하지 않다는 겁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글리제 504b의 의미가 그저 아름다운 행성이 아니듯이 우리도 눈에 띄는 어떤 것만이 우리가 가지는 의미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의미를 찾지 못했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여러분 안에 그 의미가 존재할 테니까요. 그럼 내일은 글리제 504b처럼 핑크핑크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